이광현 선수, 엠티비 꽃이 뭐라고요?
성욱이가 재밌어 하는 코스잖아.
엠티비의 꽃은 각 장르별로 다 꽃이긴 한데
아, 그래, 여기 여기 코스.
지금 이벤트 문제 내는 거예요.
이게
이거 영상
아, 이벤트 문제.
맞다는 게 저게 맞다는 거야.
보시고 이거 맞추시는 분에게 이벤트 선물이 나갈 거예요.
아, 행운을 빕니다.
<laughs> 아. 아, 출발합니까?
가요, 출발할래요? 응.
가 빨리.
길 몰라 나.
어,
계족산으로?
나 길 몰라.
저도 몰라요.
나도 몰라.
누가 가, 아, 누가 알아 그러면? 계족산으로 출발이요! 고고! 첫 산행. 첫 산악 라이딩. 우리 어, 동범이.
처음부터 이거 좀 안 되는데 저거 하이테부터 해야 되는데.
근데 첫 산악 라이딩인데 전기차를
그러니까
스파르타식으로 이렇게.
어...
야, 근데 지금 동범이 전기 안 켜고 왔어요.
반칙이야.
저기 안 키고
키다 보자 했어요.
이거 이제 타보고 동범이가 가져가는 거 아니야?
동무가 키고 올라가야 돼.
야, 이거 안 돼요.
기럭지가 안 돼? 사이즈가 안 돼? 아니면 자전거가 없어?
자전거가 없어. 자전거가 없어.
이거 대표님 타지 말고 그냥 팔아요. 뭘 탄다고. <laughs> 파는 게 중요한 거지. <laughs> 팔 생각이 없나 보다.
지금 뭐 이바이크 없어서
다 그러더라고.
이바이크 없어서 못 사죠.
대표님 갖고 싶어요?
예.
에이,
이거 안 그러면 언제 탈 줄 몰라요, 저는.
그냥 동범이 줘요.
동범이도 이제 엠티비.
<laughs> 엠티비 입문시키는 거야.
네, 동범이는 이바이크가 아니라 hardtail 타야지.
하드테일로?
테일러?
동범이는 이바이크 탄다 해도 내가 안 할 거야.
엑스씨 시합에
왜?
무조건 hardtail.
내보내게? 대회에? <laughs> 아, 완전, 완전 어울리긴 해.
딱 어울리지 않아요, 지금?
이게 아니구나, 씨.
클라이머 몸매인데 완전?
이 씨발 이 새끼들 맨날 무한 인터넷.
클라이머, 클라이머. 전기차하고는 안 맞아.
했을 때 고글 튕겨서 나가야 돼. 거리가 짧으니까.
근데 이 자전거 진짜 예쁘긴 해요. 색감이 너무 예뻐. 고급져. <laughs> 여기에다 헬멧도, 대표님 헬멧도 빌려줬어야지.
아, 머리는 좀 작아.
세트바리로.
저 키는 큰데.
여기, 응? 아, 머리가 커?
키는 큰데 머리는 머리는 작고.
아니 좀 갑바랑 좀 주고 그러지.
전형적인 그 어우 이거 무거워.
아, 뭐.
유럽, 유럽형 스타일이시죠? 유럽형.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아까 헬멧을 못 썼구나.
아니.
내려갔네.
어?
가변, 가변, 가변. 무릎 안 아파?
네?
무릎 안 아파?
저 아직은.
근데 이제 뭐 전기가 데려다 줄 건데 뭐 이제 뭐.
안 나가지고 무릎 아파.
어.
동범이 열차에 탑승해야지 이제.
전기차가 데려다 줄 거라 이제 뭐.
여기 쌍, 쌍, 쌍두 맞다.
저보다 더 빠르실 것 같아요. 체력이 좋으셔서.
아니 아니에요.
이따가 그 저기 뭐지? 탄성 찍기. <laughs> 탄성 콩.
아, 근데 동범이 처음이라 아마 바퀴가 들릴 거야, 바퀴가.
나한테 배워.
<laughs> 동범아, 이제 다현씨 쫓아가.
<laughs> 누가, 누가 쫄보한테 배워? 와, 엠니니. 오, 엠니니 완전 엠티비 체질이다. 오, 저기로 올라가. 대박이다. 오, 동범이 뭐야 진짜. 누가 누굴 가르쳐. 와, 엠니니가 쫄보 가르쳐야겠네.
다현씨 코.
네,
Go!
성우아.
강현씨, 강현씨 뒤쫓아.
출발! 늉늉이 출발!
가자.
강현씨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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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늉늉이
지져 지져.
밟아! 어, 저기, 저기. 저기. 어! 어, 어떡해, 자빠졌어. 어! 어, 어떡해, 자빠졌어. 자빠졌어.
저기서 넘어지고 있어, 자꾸.
여기 아무나 갈 수 없는
아니, 근데 나도 자빠지는 거야.
코너링이기 때문에. 아, 근데 전보다 쉬워져 버렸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런데 성욱이는 자빠져 버렸어.
물통 케이지?
어이, 쫄보 여기 해봐. 여기 난이도 낮아졌어.
네.
여기 난이도 낮아졌거든? 자, 쫄보. 쫄보 합니다.
성욱이 넘어졌으니까
자, 지켜보세요, 쫄보. 어? 그치, 쫄보. 오, 쫄보도 가능. 오, 근데 여기서, 근데 여기서 못 들어.
찍지 찍지
<laughs>
아. 넌 나한테 안 돼.
찍어요?
네. 여기 식은 죽 먹기네, 완전.
네.
식은 죽 먹기야. <laughs>
아, 여태까지 본 걸로는 아니었는데 오늘 에이스 같네요.
아, 그거는 쟤를 위해서 내가 다 희생한 거지, 유튜버 씨.
너 그걸 어, 너 야, 너 그걸
저, 뭐 나를 위해서 희생한 거야? 유튜버?
어제까지 보자.
기대되네 오늘. 아, 근데 어, 안 쉬운데 지금까지
어쩌다 다 빠졌어?
아, 여기서 힘을 너무 줬어.
아,
이미, 이미 과해서
힘이 힘이 너무 넘쳐도 안 되는 거야.
그래. 성욱이 조심해라.
아, 이제 멋진 계족산으로 고! 계족산성 성공하는지 안 하는지 봅시다. 거기 급경사.
동봉아!
실패다.
길막해, 길막. 아, 아니, 길막.
어, 이렇게 내려와요. <laughs> 미치겠다. 아, 내려와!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올라갔다. 해년마다 계족산을 오는데요. 올 때마다 멋진 곳이에요, 여기는. 멋진, 재밌는 임도길을 타면서 즐길 수 있는 산악 라이딩. 오늘은 계족산 라이딩입니다.
드디어
아, hardtail.
형님 가시죠.
늉늉이 이제 엠님이 hardtail로 바꿨어요. 오 팀장님 버려. 오 팀장님 버려! 버리고 와!
아니,
처음 산악 라이딩을 나온 우리 로린이, 로린이가 아니지, 엠니니 동범이. 전기차로 끌고 저기 다 따고 가버려.
이거 누르면은 앞으로 튀어나가요.
한번 해봐. 어, 비켜라! 동범이가 나가신다. 보여줘! 전기차의 위력을 보여줘, 빨리! 여기서 촬영, 촬영! 비켜주세요! 삐뽀, 삐뽀! 전기차의 위력을 보여줘! 대표님 비켜!
사막 넘는 십 킬로미터.
비켜, 비켜! 아, 실패야!
아니, 엑스트라를 가라는 게 아니라 왜냐면 여기서 한 시간 반이면 가니까.
전기차 위력을. 실패, 실패. 길막 당했어.
네.
아. 와우, 우후후후. 우후.
저희가 지금 여기 숲길 삼거리에 있고요.
겨울에 맨날 꺼지더라.
네.
평소에 지난주 라이딩 했을 때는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서 이 계족산성을 올라갔는데, 지금은 절고개를 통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한 삼분의, 삼분의 일 정도 자르는 거죠.
오늘은, 아, 우와. 아,
코스 길이를 좀 짧게 해서 올라가고, 등산객들이 여기 많거든요. 등산객 피해서 반대편으로 돌아서 올라가는.
음, 네. 그렇게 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숲길 삼거리 여기로 다시 올 겁니다.
네.
네,
아, 여기, 여기 지점으로 다시.
네, 여기 지점으로 다시 돌아서 계족산성 찍고 다시 돌아 내려올 겁니다.
네.
네, 성욱이 넌 너가 재미, 너, 넌 이렇게 좋아.
이광현 선수, 엠티비의 꽃이 뭐라고요?
성욱이가 재밌어 하는 코스잖아.
엠티비의 꽃은 각 장르별로 다 꽃이긴 한데 <laughs> 그래도 다운힐이 예,
아, 그래도 여기 여기 코스. 아니, 전문가들 진짜 이게
다운힐.
가장 예,
이제 정치인들
문제입니다.
다운힐의 꽃이죠.
얘기할 때 보면
저 오늘 지금 이벤트 문제 내는 거예요.
아,
이게 이게 맞다는
이거 영상
이벤트 문제.
게 저게 맞다는 거.
보시고 이거 맞추시는 분에게 이벤트 선물이 나갈 거예요.
아, 행운을 빕니다.
<laughs> 어.
<laughs>
<laughs> 여기까지 이제 즐겨볼까요?
네.
성욱이는 저 뒤 돌아서 이렇게 올 거예요.
다, 근데 쫄보가 아직 안 왔나?
광현 씨랑. 자, 뒤에 있어.
아닌데?
왔어요?
아, 뒤에.
네, 왔어요.
어, 쫄보 왔네.
잠깐만, 광현 씨 생각해봤을 때 돌아오면 되겠네, 광현 씨는.
<laughs> 저기 왔네, 쫄보.
아, 이렇게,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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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성욱이랑 갔다 와요.
<laughs>
All together bike style!
나눠서 이제 출발합니다. 나눠서. 여기 등산객분들이 많아가지고. 네, 저희 세 명이 대표님 따라가기. 간만에 저희 바이크스타일 대표님하고 자전거 타네요. <laughs> 아, 쫄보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laughs> 황토의 그 저기를 느끼면서 가고 있네. <laughs> 너무 힘든데? 어, 벌써 퍼졌어. 아, 힘들어.
어, 왔어.
누가 왔어요? 쫄보? 어이씨. 어, 쫄보 필 받았어. 붙었다, 붙었다. 어, 대표, 대표님하고 쫄보하고 붙었어요. 임도가 환상적인 계족산. 예, 예, 예. 저 붙었어, 붙었어. 따라가야 돼. 저 촬영해야지, 따라가서. 제, 저기 지금 불 붙었어요.
예.
그죠?
아니, 정신도 못 쫓아가겠어.
어, 대표님하고 쫄보하고 불 붙었네. 경쟁이야, 경쟁 지금.
아, 왜, 왜 갑자기.
자, 필 붙었던. 자, 쫄보하고 대표님 누가 이겼어? 어? 설마 대표님 뻥이죠?
우!
다운힐을 쫄보가 이겼다고?
근데 이, 이거는 내, 내 코스지.
근데 너 무서운데 어떻게 이거 막 이렇게 이렇게 왔대?
이건 내, 이건 내 코스지. 에스지 코스잖아.
<laughs> 코너링, 쫄보 코너링 무서울 텐데 이렇게 이렇게 왔대, 어떻게?
야, 여기는, 씨.
어, 왠지 알아? 대표님이 너무 안 탔어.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야.
아.
진짜 승?
위험, 이렇게.
쫄보 승이야? 아싸! 이 바이크의 위력을 보여주겠어! 오! 아이고, 쫄보야! 아이고, 쫄보야, 나 간다! 아이고, 이렇게 쉽게 가는 거를. 오, 힘든다. 근데 이 바이크도. 오, 경사가 세니까 힘들어. 여기까지. 아, 힘들어. 쫄보 끌봐. 어디 봐, 동범이 봐, 동범이. 야, 역시 클라이머야. 와!
타고 올라가 위에까지.
와, 근데 이것도 경사가 세지니까 힘들어.
힘들죠, 힘들죠.
에휴, 힘들어.
그냥 계시지, 그냥 계시지.
이, 아하, 우리 팀장님 뺐고 두바퀴로써니 승 이십일 퍼센트. 아싸, 성욱이 뺐고. 어, 뒤바퀴로 써니. 야이씨, 아이씨, 이러면 안 되는데. 다시 해볼까? 자, 어?
호흡 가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십칠 퍼센트 갑니다. 오, 거기서 클릿을 꼈어.
그래, 그거야. 그거 가자.
야, 이거 그게 제일 비싼 게 여기서.
그렇네요.
아, 쫄보 끌고 가고 있고요. 아,
야, 똥범이.
아, 오, 대박. 와, 엠니니. 오, 엠니니 완전 엠티비 체질이다. 오, 저기로 올라가. 와, 미쳤다. 누가 누굴 가르쳐. 와, 엠니니가 쫄보 가르쳐야겠네. 야이씨! <laughs> 안 비켜! 야이씨! 진짜 욕 나오네, 씨! 진짜, 씨. 아, 이런. 와, 저 쫄보 진짜 날. 하.
길막해, 길막. 아, 아니 길막.
어, 이렇게 내려와요. <laughs> 미치겠다. 아, 내려와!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와, 올라갔다. 근데 여기 진짜 올라가는 게 이상한 사람이야. 어? 아니, 여기 이렇게 미끌렁거려 올라가는 게 이상한 거지. 아, 경사도가 진짜 올 때마다 느끼지만 여기는 오는 곳이 아니구나. 와, 진짜 대박. 어. 오, 대표님.
오!
우와.
내 모습 보는 것 같아.
에? 에? 왜, 왜, 왜?